할렐루야. 오늘 요한복음 칠 장과 팔 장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요한복음에는 일 장에서부터 십이 장까지 표적의 책 그렇게 이름을 붙여서 예수님의 그런 표적이 군데군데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칠 장과 팔 장은 예수님의 표적이 전혀 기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떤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을까요? 칠 장에서는 예수님께서 초막절에 성전에서 위대한 그런 설교를 하십니다. 이 메시지의 그런 내용이 아주 중요하고요. 팔 장에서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간음한 여인을 데리고 왔는데 여기에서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중요한 그런 영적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한 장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갈릴리에 계셨습니다. 갈릴리에서 예루살렘까지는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죠. 약 한 직선거리가 칠십 킬로미터 정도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남자들은 원래 일 년에 세 번씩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명절을 지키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키는 그런 명절, 초막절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그런 동생들이 먼저 예수님에게 제안을 하는 것입니다. 그 동생들한테 예수님이 형님이니까 형님 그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형님, 예루살렘에 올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특별히 알려지기를 바라면서 세상에 숨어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께서 그렇게 알려지기를 원합니까? 그렇지는 않죠. 동생들이, 동생들이 볼 때 예수님은 그러하다는 것입니다. 어쨌든 예수님께서 하시는 그런 일이 어, 사람들에게 뭔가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 정확한 일을 하려면 예루살렘에서 먼저 승부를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지요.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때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때는 아직 오지가 않았다. 너희의 때는 항상 마련되어 있지만 내 때는 오지 않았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대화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때라는 그런 단어입니다. 예수님의 때는 무엇일까요? 예수님은 어느 때를 기대하고 있을까요? 예수님은 영광의 때를 기대하고 있는데 성경에서는 계속 십자가 사건을 영광의 때로 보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처음서부터 요한복음 이 장에서부터 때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계속 그 때를, 십자가의 때를 영광의 때로 만들려고 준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과 전혀 다르게 흘러가는 것이죠. 사람들은 영광을 받으려면 높은 자리에 올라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예수님은 가장 치욕스러운 자리, 가장 고통의 자리에 들어가셔서 거기에서 사람들의 죄를 용서하는 그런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시고 영광의 때를 지금 맞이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대화가 전혀 맞지 않고 있습니다. 동생들은 빨리 예루살렘에 가서 표적을 행해가지고 사람들의 인기를 얻고 유명해져서 형님이 원하시는 그런 길을 행하십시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예수님은 예루살렘 생각하면 항상 내가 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가장 중요한 때, 유월절 때에 십자가를 지고 죽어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너희는 올라가라, 나는 올라가지 않겠다 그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런데 이상하지요?
동생들이 올라가고 나서 이 초막절은 일주일간 지키는데 며칠 동안 예수님은 정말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며칠 있다가 동생을 따라서 조용히 혼자 예루살렘에 올라가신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성전에서 이제 설교를 시작을 했습니다. 뭐 설교를 듣자마자 정말 하나님의 그런 그 말씀인 것, 진리의 말씀인 걸 사람들이 느끼기 시작하죠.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또 율법학자들과 바리새인들은 게 배가 아파가지고 예루살렘을 붙잡아라 그렇게 막 명령을 내리죠. 그런데 뭐 예수님의 설교를 들어보면 붙잡아갈 그런 내용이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아예 붙잡아가지도 못하게 되죠. 그러다가 삼십칠 절에 보면 명절의 가장 중요한 날인 마지막 날에 예수님께서 일어서서 큰 소리로 외치십니다. 뭐라고 외치셨을까요? 이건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목마른 사람은 다 나에게로 와서 마셔라. 나를 믿는 사람은 성경에 말한 바와 같이 그 배에서 생수가 강물처럼 흘러나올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목마름이 있습니까? 사람들은 다 영적 갈급함이 있습니다. 영적으로 채워지지 않은 갈급함이 있는 것이죠. 그런 사람들은 다 예수님께로 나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배에서 생수가 강물처럼 흘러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배는 누구의 배일까요? 처음에는 예수님의 배입니다. 예수님의 배부터 시작해서 생수의 강이 흘러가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마다 다 그 배에서 생수가 강물처럼 흘러나오는 그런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할까요? 이것은 예수님께서 직접 설명해 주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를 믿는 사람이 받게 될 성령을 가르쳐서 하신 말씀이다. 그러니까 그 배에서 생수가 강물처럼 흐른다는 것은 정말 우리 배에서 뭔가 물이 흐른다는 것이 아니라 이 요한복음에서는 성령을 자꾸 물로 표현하고 있거든요. 우리의 갈급함을 해결해주고 그 배에서 우리를 시원케 해서 아예 강물처럼 물이 흐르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 가운데 기쁨과 은혜와 사랑이 강물처럼 흘러나온다는 것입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그런 일이 일어난다는 것이죠. 그런데 삼십구 절의 내용을 더 보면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사람들에게 오시지 않았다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하는 그런 시점에는 아직 십자가를 지지도 않았고 예수님이 승천하신 것도 아니니까 성령이 아직 내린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 생수의 그런 그 기쁨을 느끼지도 못했고 그리고 알지도 못하는 것이죠. 그런데 요한이 이 요한복음을 기록할 당시에는 이미 성령을 경험하고 아, 예수님께서 이 생수의 강이라고 말씀하신 것은 생수가 강물처럼 흐르겠다고 말씀하신 것은 바로 우리에게 성령을 주셔서 그 구원의 기쁨 가운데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구원의 확신 가운데 있으면서 사람들에게 기쁜 마음으로 사랑을 나누는 그런 마음이구나 하는 것을 분명히 알게 된 것이지요.
원래 이 초막절에는 제사장들이 실로암에 가서 물을 떠옵니다. 물을 떠올라가, 떠와가지고 제, 그 번제단, 성전 앞에 있는 번제단에 항상 이렇게 붓습니다. 갖다가. 이 뜻도 모르고 전통이 생겨가지고 늘 실로암에 와서 그것을 갖고 와서 물을 딱 붓는 거예요. 그 길을 이제 반복적으로 했는데 그걸 보면서 예수님께서 이 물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너희가 물을 가지고 늘 번제단에 붓는데 붓는 이유가 무엇이냐? 그것은 내가 너의 그런 그 마음을 시원케 하고 영혼을 시원케 할 그런 물을 줄 것인데 그게 바로 성령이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 중요한 그런 메시지 때문에 표적을 따로 행하지 않고 예수님이 성전에서 설교하셨던 그런 그 내용을 칠 장에서 그렇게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팔 장의 내용에 보면 이제 또 유명한 그런 사건이 나오죠. 간음한 여인에 대한 그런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보통 예루살렘에 가셨다가 보통 감람산으로 가셔서 기도하기도 하시고 또 이제 낮이 되면 성전으로 다시 돌아오십니다. 올리브산으로 가셨다가 다시 성전에서 이제 돌아오셔, 돌아와서 성전에서 이제 가르치고 있는데 갑자기 율법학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간음한 여자를 현장에서 잡아서 데리고 왔습니다. 여러분, 간음하다가 잡혔다. 그러면 간음이란 것은 보통 남녀가 이제 남녀가 이제 정을 통하는 것인데, 그렇다면 보통 남자가 있고 여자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남자는 안 데리고 오고 여자만 데려왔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이것은 남자에게 미리 그렇게 셋업을 한 것입니다. 미리 돈을 주거나 사주를 해가지고 조금 유혹을 잘하는 그런 여자, 조금 끼가 있는 그런 여자를 택해가지고 네가 이렇게 이런 간음하는 현장을 만들면 우리가 여자를 잡아가겠다. 미리 그렇게 사주를 해서 이 현장을 만들어 놓은 거죠. 그래서 남자는 데려올 필요가 없었고 여자만 데리고 와서 예수님 앞에, 지금 말씀을 전하고 있는 예수님 앞에 확 그렇게 이제 내동댕이를 친 것입니다. 사람들이 깜짝 놀랐겠죠. 설교하고 있는데 간음하다 걸린 여자이니까 옷매무시도 막 허틀어졌을 것이고요. 그리고 뭐 끼가 있는 여자니까 여러 가지 화장이나 그런 것도 좀 다르게 했을 것입니다. 자, 예수님 앞에 여자가 내동댕이 쳐져 있고 많은 사람들은 지금 그 여인을 보고 있습니다. 또한 이 사주했던 사람들은 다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데리고 온 거니까 지금 살기가 등등하게 예수님에 대해서 지금 재촉하면서 묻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그러는 거죠. 예수님이 모세의 율법에 의하면 간음하다 걸린 그런 사람은 돌로 쳐, 돌로 쳐 죽이라고 했습니다. 실제로 이 여인을 잡아온 그런 사람들은 손에 돌도 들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지금 돌을 들고 있습니다.
사실 그들의 그런 삶도 그렇게 깨끗하지는 않았을 텐데 율법을 핑계해가지고 예수님을 지금 막 그렇게 공격하면서 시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 모세의 율법대로 이 여자를 돌로 쳐야겠습니까? 아니면 그러지 않아야겠습니까? 사람들이 묻는 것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대답을 예상한 것입니다. 돌로 치라 하면, 야, 저분이 뭐 새로운 그런 내용을 전한다고 교훈을 전하고 있는데 저분도 어쩔 수 없다. 뭐 아무것도 아니다. 또 잔인하다. 사람을 죽게 만들었다. 이렇게 비난을 하는 것이죠. 만약에 죽이지 마시오. 그렇게 하면 더 큰일이 일어나는 것이죠. 당신이 뭔데 모세의 율법을 어기고 있느냐. 당신은 보니까 성전도 훼방, 성전도 막 더럽히고 훼방하고 모세의 율법도 지키지 않고 이 세상을 요란케 하는 그런 사람이다. 그렇게 이제 공격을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어떻게 예수님이 대답을 해야 될까요? 예수님이 설교 중이었는데 사람들이 뭐 여인을 데려오자마자 예수님은 조용한 듯 그냥 조용히 앉으셔가지고 땅에 글을 썼습니다. 이 글을 쓰는 내용을 보면 어? 예수님이 글을 아시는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우리는 사실은 예수님이 학교를 안 가셨으니까 글씨는 아는가 궁금한데 예수님은 글씨를 분명히 알고 계셨고 그러니까 분명히 또 성경도 많이 읽으셨을 것입니다. 자, 예수님이 이제 글을 막 쓰셨는데 여러분, 예수님이 딱 어떤 글을 썼겠습니까? 여기는 뭐 넌센스 퀴즈처럼 어떤 사람들은 막 우스갯소리로 이야기합니다. 거기 예수님이 이 여인과 간음한 남자들의 이름을 썼다 그래서 남자들이 보고 기겁을 하면서 놀랬다 뭐 그런 얘기도 있고, 넌센스 퀴즈 같이 그냥 이상하게 이제 접근을 하는 것이죠. 우리 박연성 목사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신중하게 접근을 해서 예수님께서 아마 썼던 그런 글은 아마도 십계명 이제 칠 계명, 너희가 간음하지 말지니라 이 계명을 썼을 것으로 그렇게 예상을 한다는 것입니다. 간음한 여인이 걸렸는데 예수님이 십계명의 말씀을 그냥 기록하는 것입니다. 너희는 간음하지 말지니라. 원래 간음은 안 되는 것이죠. 남자든 여자든 간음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빠지기 쉬운 그런 유혹이죠. 유혹에 넘어져서 이 여인이 지금 간음하다 현장에 잡혀서 예수님 앞에 있는 것입니다. 대답은 안 하고 글씨를 쓰니까 사람들이 계속해서 묻는 것이죠. 예수님, 어떻게 했습니까? 빨리 대답을 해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딱 한마디 말씀을 하셨습니다. 뭐라 그랬을까요? 너희 중에 죄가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했더니 사람들 마음속에 갑자기 찔림이 왔습니다. 어? 나도 죄는 있지. 사실 뭐 나도 간음하기도 하고 또 사실 다른 그런 죄도 있지 않습니까? 거짓 증거하든지 안식일을 범하든지 부모를 공경하는 것을 범하든지 뭐 여러 가지 그런 죄가 우리의 그런 삶 속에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순간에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그래, 나도 사실은 죄인이지. 내가 사실 돌을 들어서 누구를 칠 정도의 그런 의인은 아니다. 그런 깨달음이 왔습니다. 나이가 많이 든 사람부터 그 말을 듣자마자 갑자기 분위기가 차분해지면서 한 사람씩 돌을 놓고서 그냥 아무 말 못하고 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그런 순간이 왔습니다. 주님이 여인에게 묻습니다. 너를 정죄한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여인이 보니까 아무도 없군요. 없거든요. 예수님도 물론 그걸 보셨죠. 여인이 대답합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제 그 여인을 정죄해서 돌로 치려던 사람은 없고 정죄해서 비난한 그런 사람도 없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예수님과 여인과 제자들만 남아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여러분이 만약에 이 현장에 있었다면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 됐을까요? 여러분이 그 현장 속으로 들어간다면 여러분은 과연 어떤 사람의 입장에서 그 감정이 느껴지겠습니까? 대부분 사람들은요, 여기서 군중 중에 한 사람 또는 돌을 들고 있는 한 사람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요, 이것은 그렇게 적합한 그런 생각이 아닙니다. 적합한 접근, 접근 방식이 아닙니다. 성경은 항상 두 가지를 보여줍니다. 하나는 예수님의 모습을 적극적으로 보여주고 또 하나는 우리의 모습을 적극적으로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이 여인은 누구입니까? 이 여인은 바로 우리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들은 늘 간음하다가 걸린 그런 여인처럼 예수님 앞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언제 간음했나요? 그런 사람도 있죠. 성경은 늘 세상으로 나가는 그런 사람을 세상과 간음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돈을 추구하는 그런 사람은 돈과 간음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일 등으로 알아야 되는데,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섬겨야 되는데 돈을 사랑하는 그런 사람은 돈과 간음하는 것입니다. 명예를 좋아하는 사람은 명예와 간음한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많은 일을 영적인 그런 삶으로 볼 때 간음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처럼 우리는 지금 예수님 앞에 있다 이렇게 느낌을 가지면서 이 말씀을 볼 때 예수님의 그런 그 말씀이 기대가 되고 예수님의 복음의 그런 그 말씀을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이 여인에게 말씀하셨을까요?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그렇게 이제 예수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굉장히 중요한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죄를 졌는데 갑자기 당신 죄가 없어 이럴 수 있습니까? 아무도 그럴 수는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권한도 없을 뿐더러 우리가 그렇게 말했다 할지라도 그 사람의 죄가 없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내가 간음한 당사자도 아니고 피해를 입은 사람도 아닌데 갑자기 내가 간음한 여인한테 내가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너 괜찮다 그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는 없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이 말씀은 가볍게 그냥 덮어주자, 좋은 게 좋은 것이다 그렇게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죄인을 향해서 예수님은 항상 죄에 대해서는 엄벌에 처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다. 이것이 성경의 원리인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예수님께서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을까요? 이것은 예수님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앞으로 십자가를 지실 거니까. 예수님이 그런 모든 사람의 죄를 대신 지기 위해서 이 땅에 내려오셨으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거, 말씀하실 수 있는 거죠. 예수님께서 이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모든 인류의 죄를 대속할 것인데 너희 죄도 용서해 준다. 이제 그러니까 내가 너를 정죄하는 것이다 아니다. 내가 도리어 너를 용서해 준다. 이제 나의 용서함을 받고 가서 죄를 짓고 그렇게 하지 말고 깨끗하게 살아라. 그렇게 지금 이야기를 해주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 말씀을 늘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죄가 있습니까? 있겠지요. 그러면 우리는 주님의 그런 십자가로 깨끗함을 입어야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과거의 죄가 아니라 현재와 미래를 향한 그런 문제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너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줄 것이다. 그런데 노력해라. 다시는 죄를 짓지 않도록 노력해라. 우리의 미래 가운데 죄를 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또 용서해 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마음 가운데 죄를 져도 괜찮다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될 것이요. 예수님이 목숨을 걸고 십자가에서 용서해 주시는 것이니까 우리가 자꾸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가 십자가의 은혜 가운데 죄를 용서함 받고 다시 태어난 사람이 되어서 예수님처럼 사는 그런 복된 그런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팔 장의 내용은 이 간음한 여인에 대한 그런 사건이 십일 절까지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계속 오십팔 절까지 계속 이어지는 그런 내용이 예수님과 유대인들이 논쟁하는 그런 그 내용이 나옵니다. 그 논쟁을 우리가 잘 보면서 예수님의 마음을 이해하려고 노력을 해야겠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늘에 계셨다가 하나님의 아들이셨는데 이 땅 가운데 내려오셔서 하늘 복음을 전하시는데 사람들이 이해도 못하고 도리어 율법학자들과 바리새인들은 세상의 전통을 가지고 예수님을 공격하고 있을 때 예수님의 마음이 얼마나 답답하셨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예수님의 마음을 헤아리면서 그 논쟁을 보면 좋겠습니다. 그 논쟁 가운데 예수님께서 정말로 유명한 그런 유명한 그런 그 말씀을 하십니다. 삼십일 절의 내용을 한번 볼까요? 너희가 나의 말, 말에 머물며, 머물러 있으면 너희는 참 나의 제자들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삼십이 절에서 아주 유명한 그런 말씀하시죠. 그리고 너희는 진리를 알게 될 것이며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 내용은 연세대학교 교훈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진 그런 그 내용이죠. 주님께서 하셨던 그런 말씀이라는 것을 알고, 알아야겠고요. 우리는 그 말씀의 의미도 알아야겠습니다. 진리가 우리, 어떻게 우리를 자유케 할 수 있습니까? 진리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을 받아들이면 세상의 전통과 세상의 그런 구습에 얽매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그런 그 마음의 기쁨으로 예수님을 따라가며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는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이죠. 진리가 풍성하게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으면 우리는 정말 어떤 전통이나 율법에 얽매이지 아니하고 기쁘게 자유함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그런 사람을, 복된 사람이 될 것입니다. 삼십사 절에 보면 죄를 짓는 사람마다 죄의 종이다 말씀하시면서 이 계속적으로 예수님에게 논쟁을 걸어오고 진리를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진리를 믿고 존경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 시비를 거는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주님이 명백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의 아비는 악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실 때 단호하시죠. 특별히 바리새인들, 율법학자들 이런 사람들에게서는 조금도 자비를 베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 위에 앉아서 예수님을 막 판단하는 그런 사람들이니까 자비를 베풀지 않고 그들을 명확하게 책망하시고 그들의 그런 실상에 대해서도 명확하게 선포하는 것입니다. 계속 사람들이 자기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자부심을 갖고 이야기하니까 예수님이 명확하게 오십팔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이 태어나기 전부터 내가 있었다. 내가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시지요. 예수님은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지만 하나님의 아들이셨고 그래서 진리 그 자체이시고 복음을 가지고 오셨고 구원의 그런 능력을 가지고 오셨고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 죄를 지시면서 우리를 다 예수님의 그런 그 말씀대로 살게 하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우리는 그 말씀을 잘 받아들여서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하는 그런 복된 삶의 은혜를 잘 누려야겠습니다. 오늘 칠 장과 팔 장 가운데서는 칠 장에서 성령에 대한 그런 그 말씀, 예수를 믿으면 우리의 그런 그 마음 가운데 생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된다. 이게 바로 성령이다 하는 것을 알고서 야, 내가 성령의 은혜 가운데서 정말 기쁨으로 살아야지, 이런 그 마음을 가지면 좋겠고요. 팔 장에서는 예수님께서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하는 그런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해서 우리가 죄 용서를 받은 거 그것만으로 끝내지 않고 주님께서 정죄하지 않지만 다시는 가서 죄를 범하지 말라 말씀하셨으니 죄와 늘 싸우고 죄를 짓지 않겠다고 결심하는 그런 삶을 자꾸 우리의 그런 삶 속에서 정착시키면 좋겠습니다. 또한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한다는데 우리의 그런 그 마음 가운데 예수님의 말씀을 잘 가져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자유가 풍성하고 기쁨이 풍성한 복된 삶이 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